안녕하세요 틱톡 시청자 여러분 한국 최고의 영화축제 제41회 청룡영화상 레드카펫 현장에 나와있는 아나운서 박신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갓세븐의 뱀뱀입니다 The stars to meet first on the red carpet of the 41st Blue Dragon Film Awards are m c of this award Sermon c e y Kim Hye-soo and Yoo Yeon-suk 네두 분이 지금 팔짱을 끼고 레드카펫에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아 언제 봐도 김혜수 씨의 어, 포스와 저런 아름다움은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자인 제가 봐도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네, 유현석 씨와 함께 지금 포토타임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하얀 드레스를 입은 김혜수 4 1 i 청룡영화상에서도 두 분이 어떤 입담과 재치로 시상식을 이끌어 주실지 기대가 크고요 또유 w 석 씨는 r 철 i n 정상회담으로 남우주 n the people who are interested in the people who are interested in the w a s n o p i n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오늘 아네그 아, 해를 넘겨서 어, 청룡을 어, 만나게 됐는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어, 청룡영화사 아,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여러분들도 어, 오래오래 기다렸을 만큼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멋진 시대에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10월 29일까지 개봉한 한국영화를 대상으로 영화계 각 분야 전문가와 일반 관객을 대상으로 함께 진행한 설문조사를 통해 후보작이 선정됐습니다. 또한 분이 등장하고 계십니다 신인 남부상 네. 후보인 뉴태호 씨죠 음. 네, 최근 충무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로 꼽히고 있습니다 버티구에서 진수 역을 맡아 능력도 외모도 완벽한 사내 최고의 인기남 캐릭터로 출구 없는 매력을 선보인 뉴태호 씨입니다 오늘도 정말 매력 넘치는 모습으로 레디카펫을 받고 계십니다 아 김치까지 오셨어요 네, This is Yu Teo, nominated for Rookie Actor of the Year by showing his endless charm in the movie Virgo. 네, 어떻게 들어오고 주신 분들 중에서 가장 다양한 포즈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오늘 포즈도 좀 준비하신 건가요? 아니요, 제가 뭐 이런 포즈를 특별히 준비한 타이 아니고 딱그 순간 그냥 어, 느낌대로 그냥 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지금 있으니딱 떠오르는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마 하나. Oh y yes. 네, 최고라는. 엄지를 치켜 올렸는데요. 오늘 그 엄지대로 신인 나무사 수상하실 수, 수 있게 응원하라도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영화까지 모두 섭렵하고 계신 배우 이규형 씨입니다. 이규형 씨는 영화 디바에서도 눈빛만으로 서스펜스를 자아내는 완벽한 연기로 극찬을 또 받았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진 활약! This is Lee Kyu Hyung, who performed amazing acting to create a suspenseful vibe only with the motion of his eyes in the movie Diva. 그래서 곽상천 역을 맡아 이병헌 씨와 불꽃 튀는 연기 대결을 벌친 이희준 입니다 This is Lee Hee Jun, nominated for Best Supporting Actor by having a fascinating battle with Lee Byung Hun in the movie The Man Standing Next. 영화 보는 내내 긴장감을 끌고 가는 그 힘이 대단했는데요. 체육을 위해서 25kg이나 증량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런 열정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무 지원상 후보 정우성 씨 도착하셨습니다. 작년 증인에 이어서 강철비투 정상회담을 통해 2년 연속 남우주연 남우부의 우른 정우성씨입니다. This is Jung Woo-sung, who showed w a e m c h r i s m a by playing the role as the president of South Korea in Steel Rain 2. Submits. Following the 40 Blue Dragon Film Awards, he has been nominated for Best Actor for two years in a row. 남미국 대통령 역을 맡아 따뜻한 카리스마를 보여준 정우성씨 오늘도 추위를 노리는 강렬하고 멋진 모습을 그 레디카페를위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절친 이정재씨와 함께 후보에 오르셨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기쁩니다. 함께 되는 <laughs> 레이인팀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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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결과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요. 대신 있을 수 있는 점은 잘못됐요 자니다자 <laughs> 이번에는 이성민 씨 도착하셨습니다. 남산의 부장들에서 실존 인물을 완벽하게 재현하면서도 본인만의 해석으로 특유의 카리스마를 보여준 이성민 씨인데요. 과연 청룡 영화상 첫 수상의 영광을 또 오늘 가져갈 수 있을지 기추가 주목됩니다. This is Best Supporting Actor nominee Lee Sun Bin, who perfectly performed the character with a unique c h r i s m a through his own rendition in the movie *The Man Standing Nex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분 <laughs> 바로. 매 작품마다 이분의 등장씬이 화제가 되곤 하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에서도 역시 등장만으로 눈길을 반번에 사로잡았던 배우 이정재 씨입니다. 이정재 씨는 제 20회 청룡영화상에서 태양은 없다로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었죠. 제 41회 청룡영화상은 또 절친 정우성 씨와 함께 눈으로 올라서 더 의미가 남다르게 났습니다. This is Lee j o n g Jae, nominated for Best Actor for his acting full of p e r o n a l i t in the movie Deliver Us from Evil. 감사합니다. 네, 영화 남산의 부장들에서 김규평 역을 맡아 갈등하는 인물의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한 이병헌씨입니다. This is Lee Byung-hun, nominated for Best Actor for the Man Standing Next, in which he perfectly played the emotions of the character and was well received. 남산의 부장들은 청룡영화상 최우수 작품상과 나무 지연상을 비롯해 10개 부문에 확로오르면서 최다 노미네이트 기록을 세웠는데요. 2016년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수 있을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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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무 조연상 후보 박정민 씨 등장하고 있습니다. 박정민 씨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의외의 모습으로 스크린에 등장했었죠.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다만 악에서 구한 소설을 보고 이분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연기 변신으로 청룡 영화상 나무 조연상을 정조준하고 있는 박정민 씨입니다. This is Park Jung-min, nominated for best la